갤럭시 Z플립 7 512GB는 혁신적인 폴더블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최고의 스마트폰입니다. 12GB 램과 512GB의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빠른 속도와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5G와 LTE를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빠른 네트워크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Artlist.io.
다이나믹AM-OLED 2X 곡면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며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와 커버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가볍고 얇아 휴대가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성능과 화질에 대한 만족도도 높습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정품 케이스와 충전기 증정으로 가성비도 뛰어나 재구매 의향이 높아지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